친선 경기를 위해 중국을 찾은 메시가 충격적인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친선 경기를 위해 중국을 찾은 축구의 신 메시가 베이징 공항에 억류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아르헨티나와 스페인의 이중국적자인 메시는 이번 중국 방문에 아르헨티나 여권 대신 스페인 여권을 심사대에 제시했다가 입국이 불허돼 2시간 동안 꼼짝없이 갇혀 있었다고 합니다. 메시가 공항에 갇힌 이유는 비자 문제 때문인데 중국은 아르헨티나와는 상호 비자 면제국이지만 스페인과는 비자 면제 협정을 체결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메시는 과거 대만에 방문했을 당시에는 스페인 여권을 이용해 무비자로 입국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일로 2시간가량 베이징 공항에 억류된 메시는 아르헨티나 대표팀 관계자와 동료들에게 대만도 중국의 일부 아닌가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져 전 세계적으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메시의 착각으로 벌어진 단순한 실수였지만 중국이 가장 민감해하는 양안 문제와 그리고 하나의 중국이라는 사안이 졸지에 도마 위에 오르게 됐는데요. 대만도 중국의 일부가 아닌가라는 메시의 발언 자체만 놓고 보자면 하나의 중국을 인정하며 중국의 입장을 옹호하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해당 발언으로 인해 중국과 대만은 다른 여권을 쓰는 별개의 국가라는 것을 세계에 널리 알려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축구선수가 국제 정세에 대해서까지 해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웃나라들의 얘기여서 그런지 이 정도도 모른다는 것이 의아하다고 생각되기도 하는데요. K-팝과 한류가 세계를 주름잡기 전인 불과 10여 년 전만 하더라도 서양에서는 코리아라고 하면 남한과 북한을 구분조차 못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한중 관계가 날로 악화되어 가고 있는 요즘 심심치 않게 우리 국민들이 구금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슈퍼스타가 아니라면 당분간은 중국과 다른 여권을 쓰는 대만으로의 여행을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